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저는 왼 엄지손가락 부상을 당했던 이창섭 기자가 부상자 명단에서 돌아오면서 오늘 오랜만에 다저스 경기 해설을 했는데요. 그만 충격적인 장면을 보고 말았습니다. 지난 휴스턴 원정 이 연전을 모두 승리했던 다저스는 오늘 휴스턴을 다저 스타디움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올 시즌 편성된 네 경기를 모두 승리하더라도 분이 풀리지 않는 입장인 다저스는 선발 훌리오 우리아스가 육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고 크리스 테일러와 키케 에르난데스의 홈런 등으로 다섯 점을 뽑아 오 대 일을 만들고 구 회 초 마지막 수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운드에는 마무리 켄리 잰슨이 등장하는데요. 구 일 애리조나전에서 십 대 육으로 앞선 십 회 말 승부치기 상황에서 올라와 석점을 내주고 겨우 막았던 잰슨은 그로 인해 삼십일 구를 던졌고 삼 일을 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잰슨은 올라오자마자 카를로스 코레아, 알레드미스 디아즈, 조시 레딕, 마틴 말도나도에게 연속 사 안타를 맞아 석점을 내줍니다. 설상가상으로 한 점과 아웃카운트 두 개를 바꿀 수 있었던 스프링어의 타구를 삼루수 맥스 먼시가 뒤로 빠뜨리면서 동점이 되고 다시 무사 일, 이루가 됩니다. 결국 잰슨은 브레그먼에게 역전 적시타를 맞고 마운드를 내려옴으로써 영 이닝 오 피안타 오 실점 사 자책 블론세이브 패전을 기록하게 됩니다. 잰슨이 한 경기에서 다섯 개의 안타를 맞은 건 이천십 년 데뷔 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다저스는 계속된 무사 일, 삼 루에서 애덤 콜라렉이 올라와 한 점으로 막아냅니다. 그러나 구 회 말 공격이 무득점에 그치면서 팔 회까지 오 대 이로 앞섰던 다저스는 충격적인 오 대 칠의 역전패를 당하게 됩니다. 먼저 사과드려야 할 부분은 제가 다저스 쪽으로 크게 기운 해설을 했다는 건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박찬호, 최희섭, 서재응 선수가 있었던 시절만 해도 다저스를 썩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다저스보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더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류현진 선수가 있었던 지난 칠 년을 통해 다저스의 정이 많이 들다 보니 저도 모르게 다저스에 치우친 해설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경기에서 좀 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건 적어도 올 시즌만큼은 다저스와 휴스턴의 경기를 선과 악의 대결로 접근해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입니다. 저는 중계 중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휴스턴은 올 시즌의 부진한 성적을 통해 사인 훔치기의 벌을 받고 있는 중이고 휴스턴이 영원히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올 시즌만큼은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편한 분들이 계셨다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경기를 통해 드러난 다저스의 문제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 잰슨은 최고의 마무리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마리아노 리베라의 후계자, 리베라 이후 가장 완벽한 마무리는 잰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해 잰슨은 정규 시즌에서 사십일 세이브 일 블론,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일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구 이닝당 십사 점 사 개의 삼진과 영 점 구 개의 볼넷으로 볼넷 하나당 십오 점 오칠 개의 삼진을 잡아냅니다. 통산 영 점 팔칠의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영 점 팔구인 우에하라를 제친 사백 이닝 이상 투수 역대 일 위, 구 이닝당 십사 점 영 개의 삼진은 십사 점 구 개인 채프먼과 십사 점 팔 개인 킴브럴에 이은 역대 삼 위였습니다. 그리고 잰슨은 커쇼가 칠 이닝 십일 케이 일 실점으로 호투한 월드시리즈 일 차전 세이브를 통해 포스트 시즌 세이브 상황에서의 성적이 십이 세이브 노블론, 십육 이닝 이십팔 케이 무실점, 평균 자책점 제로를 이어가게 됩니다. 잰슨이 십육 이닝 동안 내준 건 안타 두 개와 볼넷 두 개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잰슨에게 비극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차전에서 잰슨은 삼 대 일로 앞선 팔 회 초 무사 이 루에서 올라와 카를로스 코레아에게 적시타를 맞는 것으로 점수를 허용합니다. 그리고 구 회 초 선두타자 마인 곤잘레스에게 솔로홈런을 맞고 동점을 내줍니다. 볼카운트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한가운데 던진 컷패스트볼 실투였는데요. 결국 다저스는 연장에서만 다섯 개의 홈런을 주고받는 난타전 끝에 패함으로써 월드시리즈가 꼬이게 됩니다. 더 뼈아픈 건 오 차전이었는데요. 오 차전에서 휴스턴의 쓰레기통 반칙으로 인해 커쇼가 무너진 다저스는 하지만 극적인 십이 대 십이 동점을 만들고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갑니다. 그러나 잰슨은 십 회 말 이 사 만루를 허용하고 브레그먼에게 끝내기 안타를 맞는 것으로 또 한 번 무너지게 됩니다. 사실 잰슨이 이 차전을 지켜주기만 했다면 다저스는 오 차전 또는 육 차전에서 우승을 확정 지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문제는 월드시리즈가 끝난 후 잰슨이 급격한 내리막을 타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잰슨은 이천십칠 년 평균 구십삼 점 이 마일이었던 커터 구속이 이천십팔 년 구십이 점 일 마일, 이천십구 년 구십일 점 칠 마일로 떨어집니다. 올 시즌에 앞서 잰슨은 커쇼와 함께 드라이브 라인에 다녀오는데요. 커쇼가 그 덕분인지 포심 평균 구속이 지난해 구십 점 삼 마일에서 올해 구십일 점 육 마일로 늘어난 반면 잰슨의 커터는 지난해 구십일 점 칠 마일에서 올해 구십일 점 일 마일로 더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삼 일을 쉬고 나온 잰슨의 커터 구속은 평균 구십 점 사 마일에 그쳤고 심지어 팔십팔 마일짜리 커터가 찍히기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커터의 헛스윙률 또한 이천십칠 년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십팔 년 이십팔 퍼센트와 이천십구 년 삼십일 퍼센트를 거쳐 올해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요. 마리아노 리베라가 완벽한 커터의 제구를 통해 빗맞은 타구를 양산해내는 스타일이었다면 잰슨은 강력한 구위의 커터를 스트라이크 존과 높은 코스에 때려 박음으로써 헛스윙과 팝플라이를 유도하는 투수였습니다. 그런데 커터가 위력을 잃다 보니 디그롬이 평균 구십이 마일, 최고 구십사 마일의 슬라이더를 던지는 상황에서 잰슨은 밋밋한 팔십팔 마일 슬라이더를 던지는 투수가 된 겁니다.
문제는 잰슨에게 일어난 이러한 변화를 로버츠 감독이 빠르게 캐치해내지 못하고 있다는 건데요. 양키스 에런 본 감독이 역시 전성기에 비해 구속이 많이 떨어진 채프먼을 지난해 단 한 경기도 일 이닝을 초과하는 투구를 시키지 않았던 반면 잰슨은 그런 경기가 일곱 번에 달했습니다. 올해 로버츠 감독은 잰슨에게 포아웃 세이브를 맡기지 않고 있지만 구위가 전과 같지 않은 잰슨을 타팀 마무리보다 너무 자주 승부치기 상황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 대한 아쉬움은 로버츠 감독에게도 있었는데요. 로버츠 감독은 잰슨이 흔들리자 좌완 애덤 콜라렉에게 몸을 풀게 합니다. 좌완호리를 신봉하는 로버츠 감독의 특성상 그 이야기는 잰슨이 여섯 명의 타자를 상대해야 등장하는 좌타자 브랜틀리 때 콜라렉을 내겠다는 의미였는데요. 하지만 잰슨이 여섯 타자를 상대하고도 이닝을 끝내지 못한다는 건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로버츠 감독은 콜라렉에 앞서 등판할 수 있는 우완 투수를 준비했어야 합니다. 투수 교체를 좋아하는 로버츠 감독이 잰슨을 너무 오래 끌고 간 이유는 내일 해야 하는 불펜데이 때문이었습니다. 다저스는 금요일 경기에서 더스틴 메이가 타구에 발을 맞고 일 이닝 만에 내려가는데요. 하지만 로버츠 감독은 다음 경기 선발 투수인 곤솔린을 이 대 이로 맞선 사 회에 투입합니다. 이에 곤솔린은 경기가 끝날 때까지 던졌고 오 이닝 삼 실점 패전을 안게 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다저스는 내일 경기에서 불펜 이어 던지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다저스는 애리조나 시리즈에서 일, 이 차전을 모두 승리하고 위닝 시리즈와 함께 올 시즌 맞대결 성적 팔 승 일 패를 확보합니다. 물론 일, 이 차전 모두 십 회까지 가면서 불펜 소모가 많았는데요. 그렇다면 금요일 삼 차전은 메이가 일찍 내려갔을 때 힘을 빼고 했어야 합니다. 동점이긴 하지만 추격조를 올려 경기를 진행시키고 그래도 승리의 기회가 온다면 주력 불펜 투수들을 짧고 굵게 투입하는 것으로 패배를 감수하거나 혹은 다음날 휴식일을 활용해야 되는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로버츠 감독은 곤솔린을 이날 소모해 버림으로써 이 경기보다 더 중요한 월요일 휴스턴전을 불펜데이를 해야 했고 그 때문에 일요일 경기에서도 불펜을 평소처럼 마음대로 쓸 수 없었던 겁니다. 물론 휴스턴에게 이겨도 일 승이고 휴스턴에게 져도 일 패입니다. 하지만 휴스턴의 사인 훔치기가 드러나면서 큰 충격과 상처를 받은 다저스 팬들에게는 그래도 우승이 돌아오진 않겠지만 적어도 올 시즌만큼은 휴스턴전 전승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로버츠 감독은 괜히 금요일 승리에 집착함으로써 휴스턴 이 연전을 꼬이게 만들었고 또한 마무리 젠슨에게는 회복하기 힘든 내상을 입히게 만들었습니다. 다저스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경기가 끝난 후 로버츠 감독은 상대팀이 잘했기 때문에 우리가 막을 수 없었다. 그리고 젠슨은 여전히 우리의 마무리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물론 두 경기 연속 부진했다고 해서 당장 잰슨을 마무리에서 내릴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올해 보여주는 잰슨의 구위라면 가을 야구에서는 잰슨이 아닌 다른 마무리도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다저스에는 블레이크 트라이넨이라는 이천십팔 년 메이저리그 최고의 마무리였지만 지난해 무너진, 그러나 올해 다시 이천십팔 년의 모습을 조금씩 되찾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다저스는 무키 베츠를 영입하고 사치세를 감수하는 것으로 올 시즌에 대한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역대급 질주에도 이 위 샌디에고와 게임차가 세 경기밖에 나지 않으며 승률 일 위로 시즌을 마치게 되면 껄끄러운 상대인 샌프란시스코와 포스트 시즌 일 라운드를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과연 다저스는 로버츠 감독 그리고 마무리 켄리 잰슨을 데리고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실패한 월드시리즈 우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저는 내일 류현진 선수 경기가 끝난 후 이어지는 아홉 시 다저스 경기 해설을 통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메이저리그 정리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